몸담은요? 일단 사냥터는 오문. 다문부가 있으면 오문, 다문부 없으면 화거. 아! 지금 그러면 나머지 세팅을 알려주셔야죠. 그러니까 순서대로 한 거, 없는 거는 그냥 건너뛰시면 돼요. 1차 다문부, 2차 낙수셋, 3차 진법 진영, 층진. 아, 층진 말고 진법, 그 물속 물 그거. 그 다음에 4번 무기. 그 무기 사셔야죠. 고천비 70억. 고천비 하나 70억. 강주박 없어요? 그러면 나머지 30억으로 강주박. 근데 코술술이 나아요. 왜냐하면 장수는 보통 전설장수 넣어야 되니까 장수가 들어가면 사냥을 못 하잖아요. 한 번 주변은 영원한 주변 하거든요. 그러니까 주박을 하시는 분이 주박 안 치고 사냥하실 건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그냥 코술사 넣고, 보통은 예전에는 꿀벌, 흑침 꿀벌이 더 좋았는데, 왜냐하면 거래가 되고 회수가 되니까. 근데 요즘은, 근데 장수는 아까 말한 것처럼 전설 장수 만들어야 되는 장수 칸들도 부족한데 그것까지 끼워 넣기에는 조금 그러니까 다 그냥 몬스터화를 시켜버리고, 장수칸은 그 손병으로 먹은 장수칸은 대부분 디버퍼나 아니면 전설장수 만드는데 전설장수 채우는 데 쓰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는 제 생각에는 그냥 무기랑 강주박 만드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. 어차피 무기 만드시고 무기 사시고 30억 갖다 코술사 제작하면 100억 쓸 것 같아요. 오문에서 살았던, 아, 그러면 바로 상제 때리셔야죠. 상제 때리고 남은 거 아마 근데 코술사 하면 30억이 조금 모자랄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굳이 코술사 <laughs> 지방이 그냥 사두질 하지 않을 거잖아. 오문사냥 <laughs> 지방에 사두질, 아닌 것 같아. 사두질 하면 울지 찍어야 되는데 아니야. 코술사는 그냥 백볼록 나와갖고 탱커에 탱커. 울지 찍고 <laughs> 뭐지, 공명세 끼워주세요. 그러면 됩니다. 무기 없으시면 일단 무기, 그 다음이 강주박. 근데 무기 강주박 둘 다 끼워도 될 것 같아요. 100억이면 충분할 것 같은데. 거기에 이제 있는 거 잡템들 다 팔고 뭐 하시면, 그러면 이제 무기 강주박까지 꼈으면 호응까지 올 수 있지. 아, 호응은 탱커가 있어야 되는구나. 야차 만드시면 탱커. 야차 만들려고 이제 열심히 검창병에서 모셔야죠. <laughs> 근데 오문이, 그래. 오문은 돈은 잘 벌리는데 경험치가 이고, 검창병이 가장 준수하긴 해요. 무기 끼시면. 바로 검창. 뇌전주 있죠? 강내공 있어요? 강내공만 있으면 바로 검창. 없으면 안 돼. 강내공은 있어야 돼. 검창병까지는 강내공 필수. 오문에서 해봤으니까 아실 거 아니에요. 강내공 있으면 됐어요. 강내공이랑 강주박이랑 무기 낀 다문이랑 다문부 있으면 돼요.